어? 성함이요? 전지원이요.
하나, 둘, 셋.
우와! 우와! 오케이! 나이스! 헬멧 쓰기 정말 싫다.
진짜.
자, 오늘의 목적지.
상주산업단지.
그리고 어제 채널 들어왔기 때문에 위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?
잠깐만요, 한번 켜고.
왜 그래? 우와. 큰일 났다. 챕터 올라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정말. 됐어? 수고했어요.
같이 진행해주세요.
네.
혹시 여기 이렇게.
아, 근데 이거 행사장 가져갈 거라서.
사장 차량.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
차가 원래 저희가.
올라가고 있어.
짐 들고 결국 올라가고 있어. 파우치도 들고 있어. 배고파, 배고파. <laughs> 밥 먹자. 아니, 체크인도 안 하고 쇼핑부터 먼저 하는 거야? <laughs> 쇼핑부터 먼저 하는 거야? 아니, 줄에 이렇게 서 있다고?
네, 안녕하세요.
예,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인스타에서 저 맞죠?
그러니까요.
그죠?
네. 아, 너무 멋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팬입니다.
오셨네요. 아, 감사합니다.
네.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을까요?
네.
네.
네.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여기 배경에서.
네. 줄을 이렇게 서 있다. 이렇게 줄을 서 있다. 한 줄로. 어? 오토바이도 사진 찍으라고 오셨는데 줄 서 있고. 성함이요? 전지원이요.
아, 이거 이름을 확인해야 되겠네.
전지원님.
전지원님이랑? 네.
이주란요?
네.
네,
네, 확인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진.
이제 밥 먹을 수 있는 거야? <laughs> 과자, 과자, 과자.
모자에.
저기 밥 먹게. 아, 밥 먹을 수 있어요? 프리 드링크랑 free meal 있네.
음료를 기다렸다가 프리를 또 기다려야 하고요.
이거를 사고. 아, 더워.
이제 바이크 싹 다 올라왔나? 찍을 거면 올라가세요. 이렇게 해야지.
그렇지.
왜 다 올라가게 하냐고.
또 혼자 왔어요?
아, 울산! 현민이 오빠랑 다 어딨어? 아,
400이네? 아, 네, 타볼까요?
기회는 두 번입니다. 하나,
아이고, 바람이 불어버렸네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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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세 개, 오케이.
어려운데요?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셋.
우와!
이렇게.
이러면 두 분 다 찍어드려요.
오케이, 지금.
우와! 주세요.
살살 던질수록 좋아요. 아, 살살. 아이고, 살살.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좋다.
이런. 이런. 이런.
여섯 개 던지는 건데, 한 분당?
아, 진짜요? 우와. 우와.
언니 왜 잘해? 감사합니다. 어? 왜 잘해? 나 운동 계속 이래봐도 운동이. 나 모자, 나 모자, 나 모자, 나 모자, 나 모자, 나 모자. 멈춰줘, 멈춰줘, 멈춰줘. 오케이! 나이스!
모자예요.
예, 모자. 오, 이거 되는데?
모자하고.
이거 예쁘네. 넘어가면 안 돼요?
네.
네. 여기서 뭔데요? <laughs> 여기까지만 해주세요. 어디? 여기까지만.
이렇게까지 했는데 못하시면 아시죠?
언니 화이팅!
아! 아! 연습할 때 잘 되는데 왜 그래?
잠시만.
그렇게. 아, 됐어.
다시.
이럴 리가 없는데 닦고.
이거
이쪽이 마그네틱인 거죠?
네, 맞아요.
붙는 거 맞죠? <laughs> 와!
됐어.
이렇게 하시면 되는
네, 이렇게 하시면 된대요. 성공하고 업로드도 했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뭐예요? 어떻게요? 이렇게 얹어놓는 거. 아,
이렇게 해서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착착 하는 거.
하나만 대주라. 들어 누웠어. 안 돼. <laughs> 이거 안 돼. 안 돼, 안 돼.
힘들어.
아, 힘들어.
지쳤나요?
지쳤어요. 벌써 지쳤어요. 어떻게 가냐, 집에. 하나 걸려주세요. 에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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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감사합니다. 주차까지. 완벽합니다. 예, 락.